우선은 아웃라인, 어, 아웃라인 되게 많이 말을 해서 궁금하셨을 거예요. 왜 다들 아웃라인을 구해야 된다고 하는지, 또 아웃라인이 있으면 뭔가 다 된 것처럼 되게 안심을 한다는데, 여러분이 그냥 돈 주고 사는 그런 교재라는 거랑 아웃라인이랑 어떻게 다른 건지 이런 것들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. 또 한국에서 공부하신 경우에는 한국에서 한국 법이든 그냥 한국에서 다른 수험을 해보신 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한국 교재들은 되게 정리가 잘 돼 있잖아요. 제가 옛날에 사법시험에 썼던, 공부할 때 썼던 책들도 저도 미국식으로 아웃라인을 만든 적도 없었고, 당연히 뭐 오답 노트 같은 것도 거의 만들지 않았고, 그냥 법대 교과서에 이렇게 여백에다 적어 놓거나 줄을 긋거나 포스트잇을 붙여 놓거나 이런 방식으로 정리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맨 처음에는 어, 미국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그렇게 해, 하겠지. 난 그렇게 해서 잘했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바시험에 그 방식을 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고 음, 저, 제 생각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보통 아웃라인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어, 모양입니다. 어, 한국 사람 기준으로는 사실은 되게 부담스러운 <laughs> 모양이에요. 그쵸? 한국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줄글로 책처럼 돼 있는 게 편하지, 이렇게, 어, 이렇게 단락단락 돼 있고 이런 것들이 사실 마음이 편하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한국에서 보통 여러분들이 단권, 어, 단권과라고 잘못됐네요. 단권화, 어, 단권으로 만든다. 화랑 아웃라인의 차이점이 뭔지. 음, 아웃, 단권화는 여러분들이 다 익숙하신 단어실까요? 어, 단권화라는 건 뭐냐면, 어, 예를 들어 한국에서 공부를 한다고 하면 형법이라는 과목을 공부하면 형법에 그냥 법대 교과서 같은 책이 있고, 어, 그걸 좀 잘 풀어서 쓴 음, 수험서라고 하는 책들이 있죠. 옛날로 어렸을 때로 지금 전과 같은 수험서라는 책이 있고 또 문제집들이 있고 또 사례라고 해서 에세이 writing과 관련된 또 문제집이 또 있고 또 판례, 어, 그 과목에 관련된 판례들이 모여 있는 책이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개, 한 그럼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해도 벌써 다섯 권이에요. 그러면 그 다섯 권이 다 사- 내가 필요한 정보들이 이렇게 다섯 권에 흩어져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한 권으로 모아서 만든다. 이게 단권화라고 보통 합니다. 근데 그러면 그 한 권을 어느 책으로 한 권을 만들 거냐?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옛날에 법대 한국에서는 보통 여백이 많은 데다 어떻게 한 장에다 다 모으려니까 종이에 빈 공간이 좀 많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많이들 어, 교과서나 제일 기본적인 설명이 많이 써 있는 문제집, 아, 그러니까 수험서를 기준으로 해서 그 책의 빈칸에 어, 내가 필요한 모든 정보를 다 적어서 아, 이 책 하나만 있으면 이 과목이 다 끝났다. 이런 마이, 마인드를 가지려고 어, 그렇게 단권화라는 걸 만들고는 했어요. 단권화라는 걸 하긴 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미국에서는 아웃라인이라는 방식으로 보통 그 단권화라는 장, 어, 과정을 거쳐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우리식으로 하는 거랑 이렇게 아웃라인으로 하는 거랑 조금 음, 다른데 제가 생각하는 어, 미국 아웃라인의 가장 제일 그 핵심 목표는 법, 그 과목에서 배우는 여러 요소들이 있죠. 여러 토픽이 있죠. 그 여러 토픽들이 그 과목 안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 자리를 파악하라고 아웃라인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더 헷갈리는 얘기죠. <laughs> 왜, 아, 무슨 위치라는 게 어디 있을까? 어, 한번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. 이거 왼쪽에 있는 건, 왼쪽 화면에 있는 건 제가 그냥 법대, 어, 미국에서 썼던 property, 음, 우리나라로 치면 재산법 과목의 어, 그 목차 부분을 그냥 왼쪽에 프린트, 어, 사진을 찍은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각각의 뭐 챕터 포 해서 future interest 그러면 뭐 A, B, C 있고 B 밑에 일, 이, 삼이 있고 C 밑에 일, 이, 삼, 또 삼 밑에는 뭐 A, B, 작은 소문자 A, B, C 이런 식으로 목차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건 제가 옛날에 법대 다닐 때 어, 사법시험 공부할 때 만들었던 저희 단권화 <laughs> 노트예요. 뭐 너무 헝하죠. 내용이 별로 없어요. 어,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게 제가 보니까 법인 부- 법인격 어, 부인에 대한 내용이네요. 음, 그러면 우선은 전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아, 인덱스를 붙였네요. 나중에 이 법인격 부인이라는 걸 빨리 찾아보기 좋으라고 핑크색으로 인덱스를 붙여놨고 그 안에서 어, 여기 내용은 이미 법대 교수님이 잘 정리해 놓으셨기 때문에 제가 뭘 쓰지 않았어요. 의, 의 그냥 왼쪽에 자세히 보시면 의, 의라고만 써 있어요. 그래서 법인격 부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 옆에 내가 의의라고 뜻을 써놨고 밑에 부분에 대해서는 어, 효용설이라고 써, 효용성이라고 써놨네요. 그러니까 이 교과서의 내용을 제가 옆에 요약, 어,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핵심만 그냥 써놨어요. 근데 이것만으로 가끔 부족할 때가 있어서 그거는 오른쪽에 종이를 한 장 껴서 거기에 이렇게 설명을 목차처럼 어떤 핵심 단어들이, 그러니까 어떤 어, 식으로 이 어, 토픽을 다뤄야 되는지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어, 만약에 이게 문제에 나오면 난 요렇게 쓸 것이다. 어, 이렇게 오른쪽에 적어놨어요.
그러면 아, 이렇게 공부를 한 걸 미국에서도 적용을 딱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미국 책입니다. 제가 조금 아까 봤던 한국 책과는 굉장히 달라요. 이건 미국 교과서인데 어, 이것도 property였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미국 교과서는 어떻게 생겼냐? 어, 그냥 판례가 줄줄줄줄줄줄 나옵니다. 우리가 분명 여기 목차를 봤잖아요. 좀 아까 전에서 여기 왼쪽에 있는 종이. 그럼 여기 대해서 어, 여기 보면은 뭐 future interest in the transferor 이런 식으로 돼 있고 reversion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. 그럼 우리 한국식으로 치면 reversion에 대한 어, 제가 말씀드리는 건 chapter 포의 B의 일 어, reversion입니다. 왼쪽에. 어, 그렇게 보면 reversion이 뭔지, reversion은 어떤 특색을 가지고 있는지, 어떤 예시들이 있는지 한국 교과서면 그렇게 설명을 해줬을 거예요. 근데 미국 교과서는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. reversion이라고 왼쪽에 있어요. 어, 그거에 대한 설명이라기보다는 이거는 그나마 <laughs> property 교과서는 그나마 조금 설명이 들어있었던 거고 보통의 교과서는 그냥 판례만 나와 있어요. reversion에 대한 판례가 들어있는 게 미국 책입니다. 따라서 이걸 보고 나면 어, 미국 판례 하나는 알게 되었지만 그 안에서 한국 교과서처럼 뼈대가 되는 것들을 발췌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쉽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미국 학생들은 아, 교과서에 있는 판례밖에 없기 때문에 판례를 읽고 나서 판례 그, 과- 그 토픽에 대한 판례를 뭐 다섯 개를 읽고 나서 그걸 가지고 어, 내지는 추가적인 정보들을 자료들을 가지고 아웃라인이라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. 그래서 음, 한국간 한국의 경우에는 교과서를 보면 축약된 말들이 되게 많이 써 있어요. 뭐 정의, 의, 뭐 요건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어, 핵심이 되는 말이 있고 그 요건이라 함은 하면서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써 있어서 그거에다 밑줄만 그어도 정리가 잘 되는데 한국 미국 책들은 어, 최소한 여러분이 수험서라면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교과서의 기준으로서는 굉장히 정리가 안 돼 있는 책들을 가지고 우선 미국 학생들은 처음에 시작을 한다. 음, 그렇게 우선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교재 빈칸에 뭐 쓰거나 이런 것들 좀 아까 보긴 했는데 교재 빈칸에 쓰거나 하는 것들이 음, 뭐 정리, 그냥 외우는데 정리는 될 수 있지만 어, 시험에 적합하게 자료가 정리돼 있거나 한눈에 알아보기 어려운 면들이 사실은 공부하다 보면 알게 됩니다. 생각이 정리되는 데는 아웃라인이라는 방식이 저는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게 난 도저히 안 맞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어, 그 시작하는 허들만 넘으면 굉장히 머릿속이 클리어해질 수 있는 방식이라 저는 추천을 사실은 하고 있어요.